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어머나, 다둥이시구나. 제복근무자분들의 유가족이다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요.
교통사고 처리 중에 그 후행 차량으로
저런 저런 저런.
제가 길을 건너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빨간불이었고 가까스로 제가 사고를 모면하고 살고 싶지 않았나? 애들이 있는 거예요.
그쵸. 아이들 셋이 옆에 있으니까.
네.
더구나 다둥이는 진짜 안 쉽거든요. 펼쳐놓으세요. 네, 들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오복이 여러분. 오늘 오은영의 버킷리스트, 으녕이랑 밥 먹자 특별한 분들을 모시고 맛있는 걸 좀 먹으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안전하게 편안하게 살고 있는 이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언제나 불철주야 일을 하시고 매일매일 삶에서 헌신을 다하시는 제복근무자들, 그분들의 유가족분들을 모시고 삶을 좀 이야기해보고 따뜻한 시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은영의 버킷리스트, 오늘 이 시간은요, 국가보훈부와 함께합니다. 오복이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면서 마음을 나눠봐요. 아유, 어서 오세요.
어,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 영광입니다.
아유, 네.
진짜.
앉으세요. 아유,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날씨는 추웠는데 가슴에는 따뜻한 가지고 왔어요.
네. 아, <laughs> 그래요?
네.
어, 소개 좀 할까요? 저는 오은영입니다.
아, 저는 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laughs> 네. 어머나, 다둥이시구나.
네.
아, 그럼 아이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 유치원생 일곱 살 있습니다.
이 학년. 음, 요렇게 뭐 성별이 어떻게 돼요?
아, 요즘 사람들이 저희 아이 성별을 얘기하면 목메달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어머, 내가 맞춰볼게. 아들, 아들, 아들.
딩동댕 정답입니다.
어머. <laughs> 힘들겠다.
아, 힘든 순간이 있었고요.
<laughs> 좀 힘들겠다.
그리고 있고요.
네.
그런데 지금은 세 아이가 제 삶의 원동력이긴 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출연한 것도 육아 심폐소생술을 받을 수 있을까?
네. 음. <laughs> 어, 오늘 의논해 봅시다. 근데 오늘 이 자리가 국가보훈부에서 마련한 자리거든요.
네.
그래서 저 굉장히 마음이 벅차서 왔어요.
네.
뭐 좀 먹으면서 해야죠. 그죠? 네.
아, 네, 먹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네.
네.
드시고 싶으신 거 제가 다 사드릴게요. 네.
<laughs>
<laughs> 저는 카푸치노를 마시겠습니다.
저는 라떼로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냥 전해 듣기로는 제복근무자분들의 유가족이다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요. 어떻게 된 건지 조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는 경찰 부부였고요.
아, 그러시구나.
네.
지금 그럼 아직도 경찰로 근무하고 계시고요?
네, 지금은 잠깐 아이 육아상 휴직을 잠깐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육아휴직하고 계시고요.
네.
네, 네.
저희는 서울에서 근무를 하다가 남편 고향으로 내려가서 야간 근무 중에 순직을 하게 되었고, 어, 교통사고 처리 중에 그 후행 차량으로,
음, 음. 아, 어, 어쩌다가. 저런, 저런, 저런.
네. 이자, 상자, 무자, 네.
네. 이상무 경위님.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내려, 죄송해요. 내려갔을 때 막내가 한 구 개월 때 순직 사건이 있어서, 네.
돌도 되기 전이네요. 어, 아우, 저런.
<laughs> 그리고 위에 그 당시가 저희 가족 사진이 없어서 돌 기념으로 가족 사진을 알아보자라고 하던 찰나에, 그래서 아직 가족 사진이 없어요.
하, 그렇구나.
네.
너무 사랑하고 가까운 사람을 떠나보내는 거는 마음에서 해결이 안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너무 그립죠. 네.
어, 죄송해요.
사고 소식을 어쨌든 전해 들으시잖아요.
네네네.
그때 좀 어떠셨는지,
제가 경찰관인데도 불구하고 설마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감을 잘 못 잡았어요. 막내가 또 너무 어렸기 때문에 막내만 데리고 병원으로 가서 병원에서 그 상황을 인지하고 생각이 딱 그냥 스톱 됐던 것 같아요.
오죽하셨을까?
그 정신줄을 놓는다라고 하는데 제가 길을 건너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빨간불이었고 가까스로 제가 사고를 모면하고 그 사람 입장에서는 제가 빨간불에 횡단보도에서 무단 횡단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음.
그 당시에 모르겠어요. 제가 살고 싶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애들이 있는 거예요.
아이들 셋이 옆에 있으니까.
네.
음.
미쳤구나. 나만 바라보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아, 얘네들 두고 내가 지금 뭐 한 거지? 이러면서 한 해 한 해 버텼던 것 같고 최선을 다했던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남자아이 셋을 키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음.
지금은 점검이 필요한 상황인 것 같은데 선생님 만나 뵙고 이렇게 마음 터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 오셨어요.
그리고
디카페인 카푸치노 먼저 주문했습니다.
아, 네네. 애쓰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봉긋하게 해주시느라고. 네.
네, 카페 라떼입니다.
와, 어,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아유, 편하게 드십시오. 네. 오늘은 우리가 마음도 나누고 음식도 나누고 칼로리도 나누고.
네. 음식도 나누고.
<laughs> 네, 주세요.
좋네요.
네. 애들 키우는 거는 쉽지는 않거든요. 더구나 다둥이는 진짜 안 쉽거든요. 네, 물어보고 싶고 되게 많으시죠?
네. 네, 많아요.
애기. 네, 펼쳐놓으세요. 네, 들어봅시다.
아니, 일단 삼형제가 선생님 많이 싸워요.
네. 네. 어, 싸우는 정도가 어느 정도예요?
그 말의 대화를 해야 되는데 몸의 대화를 너무 좋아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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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런 게 있으니까 엄마는 아이를 왜 이렇게 많이 낳았어?
자기들이 그렇게도 얘기해요? 그래요?
네네네.
<laughs> 주로 어떨 때 싸우는 것 같으세요?
혼자였으면 좋겠어. 잠을 잘 때는 아이들이 꼭 엄마나 보호자를 찾아요.
음, 옆에 자겠다 이러는구나. 엄마 옆자리.
네. 네, 근데 엄마 옆자리도 한쪽으로만 둘이 와서 육탄전을 하고 뭔가 중재가 되지 않아요.
음. 무슨,
이런 효과적인 중재나 아니면 지도 방법?
어, 네. 얘네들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라는 거를 직접 그거에 대해서 아이와 얘기를 해봐야 돼요. 이 이야기를 직접 나눠야 아이가 이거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봐요.
음,
어, 그러네. 내가 매일 티격태격하네.
음,
어, 나 왜 그러지? 잠깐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에게 사실 엄마도 그 시간이 좀 힘들긴 해. 솔직하게 말해주는 거예요. 힘들다고 해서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야. 근데 이런 거는 우리가 좀 서로 협조했으면 좋겠어.
음,
이렇게 말하는 것도 필요해요.
음.
그리고 어떤 아이라도 예외 없이 부모를 일대일의 시간을 갖고 싶어 해요.
네.
근데 그 시간을 꼭 줘야 돼요.
어, 선생님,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삼형제가 같이 도란도란 엄마와 같이 즐겁게 외출도 하고 지낼 수 있는 방법은 없겠나?
음, 음, 음. 있죠.
있나요?
있어요. 있습니다.
<laughs> 좋네요.
네, 있습니다.
기대할게요.
어, 우리 가족회의 비슷한 걸 좀 여세요. 애들 의견을 다 듣고 나서 어떤 마음들인지는 알겠는데 어쨌든 우리가 주말에 가는 캠핑은 마음에 안 들어도 협조를 해야 해.
음, 음,
협조. 협조를 할 때 다 내가 좋아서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걸 아이한테 그냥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아이들이 배워야 되는 거는 자유롭되 한계와 제한도 있다라는 걸 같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비교적 자유로운 곳에 가서 뛰어놀지만 여기를 벗어나면 안 돼. 이런 걸 배우잖아요, 우리가. 뭐 이런 것들이 제한과 넘어가면 안 되는 한계 이런 거를 같이 배우는 거거든요. 요거를 아이들하고 꼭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족 회의하면서.
근데 만약에 그렇게 가족 회의를 할 때 의견 합치가 안 될 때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럴 때는 아예 단호하게 이러면 못 가.
음, 음. 네.
아, 그거보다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고요.
네. 네.
갔어.
네.
갔는데 진짜 난리가 났어.
네.
아이들한테 한두 번 더 기회를 주셔야 돼요. 애들이 같은 어떤 문제 행동을 계속하면 이걸 안 지켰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계속 놀 수는 없어. 자, 가자. 이러고 와야 돼요. 근데 그때 화내면 안 돼요.
음.
니네 때문에 막 이거 봐, 막 이거 다 사느라고 돈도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다시는 너 오나 봐라. 아이고, 너를 믿은 내가 잘못이지. 이거만 안 하면 돼.
음, 음.
그냥 규칙이 이래서 가야 해. 그러면 아이들이 아, 이걸 지켜야 되는구나라는 걸 아주 몸으로 배워요.
아, 시도해 볼게요.
잘하실 것 같은데.
잘하겠습니다.
네. <laughs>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꼭 잘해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게 두려움이 있는 이유가 아이들이 너무 어릴 때 아빠의 사랑을 사실은 못 받고 크는 거라는 거에 대한 부채감이 있나 봐요.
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조금 끌려가는 그런 육아를 했던 것 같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죠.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어느 선, 이걸 내가 잘 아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집에 왔는데 너무 지쳤어.
음,
근데 애가 와서 엄마 동화책 읽어주세요 막 이래요. 저는 그럴 때 그냥 거절하라고 해요. 근데 어떻게 거절을 하느냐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엄마는 너랑 동화책 읽는 건 너무 좋아. 근데 정말 미안한데 엄마가 오늘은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 기대했을 텐데 미안하다.
음, 음, 음.
엄마는 이거 오늘 너한테 못 읽어줘도 너 진짜 사랑해. 내일 꼭 읽어줄게.
음.
아니면 오은영의 동화나라라고 있어. 내가 녹음해놓은 거 사십 번. <laughs> 진짜 내가 그런 거 들려주셔도 돼요. 왜냐하면 또 낭낭하게 내가 또 목소리 컨디션 좋을 때 딱 녹음을 하고 뒤에 그 애니메이션이, 애니메이션이 쫙 정말 그게 미대 교수님들이 그 애니메이션 그린 거예요.
어. 아, 진짜 그 생각을 못했네요. 아, 아.
그래서 자꾸 쌓이면 나중에 힘들어져요. 그리고 애한테도 서운해진다.
음. 아, 네. 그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정말 어느 순간 진짜 왜 이렇게 꼴보기 싫은 거야 이런 마음이 들었었거든요.
그렇지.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네.
애들도 우리가 꼴 보기 싫을 때가 있다라는 거.
아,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그래요.
어.
애들도 우리가 미울 때가 있어.
아이가 저한테 엄마는 답정너야 이렇게 얘기를.
어. 모범적인 엄마. 맞아, 모범.
아, 그러니까 약간 그게 조직 생활에 익숙한 그런 직업병이라 그런가?
음. 어, 그쵸. 네.
그런 게 있었나 봐요.
어, 네. 큰애가 그렇다는 얘기죠?
어?
어?
근데라고 제가 콕 집어서 얘기하진 않고 묵비권을 행사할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걔가 이제 첫째인지 둘째인지 셋째인지 모르겠지만 요 아이를 대할 때는 그 예를 들어 엄마, 엄마 우리 지금 우리 동해 바닷가 놀러 갈까?
네네.
뭐 이러면 엄마가 아니 지금 시간도 늦었고 평일이고 이제 엄마 딱 그렇게 나간단 말이야. 그렇게 반응을 하고 나서 뒤에 수습을 해야 돼. 뒤에 수습을.
아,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냐면, 아, 근데 가면 진짜 재밌긴 하겠다. 이렇게 수습을 해야 되는 거야.
오, 선생님, 근데 진짜 지금 상황 듣고 제가 생각한 얘기가 어제 책상 정리를 한 거예요.
<laughs> 네. 어. 어. 음, 음. 음, 음.
어, 봐. 그래서, 어, 책상 정리했네.
음, 음, 음.
너무 잘했다. 앞으로 이렇게 상태가 유지되면 더 좋겠다. 이랬어요. 근데 아이가 하는 말이 나는 엄마가 이렇게 안 좋아할 줄 몰랐어.
음, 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실은 되게 깜짝 놀라면서 그때 느낀 거거든요.
<laughs> 어, 어.
어, 나는 저런 반응은 안 나오니까 딱히 할 말이 없어가지고 안아줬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어, 좋다.
네, 그래서 제가, 제가, 네.
꽉 안아준다든가. 왜냐면 얘는 색깔로 보면 빨간색인 아이야. 근데 엄마는 파랑색.
<gasps> 원색을 너무 좋아해요. <laughs>
<laughs> 원색을, 네.
네, 노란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얘 그런 애야. 거울 보고 연습도 좀 하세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하면은 일단 차분하게 얘기해요.
어, 네, 너무.
파랑색으로. 어, 엄마는 네가 계속 이렇게 유지하면 참 좋겠어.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해준다든가.
아, 진짜요?
어, 아니면 뭐 덩실덩실 이렇게 해준다든가.
아,
엄마가 여러 개 해보면 아이의 입장에서 원하는 게 있어요. 그거 조금은 채워주는 게 아이가 어릴 때는 필요하죠.
음. 어, 네네네네. 네.
네네. 어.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얘는 좀 어떤 아이고 나는 좀 어떤 사람인지를 좀 알아차려서 조금 조화를 이뤄가도록 해보는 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니, 선생님, 근데 똑같은 훈육이나 이런 걸 할 때 여자 훈육자의 말은 잘 이렇게 안 꽂히는 거예요. 안 꽂히는데 남자 훈육자가 얘기를 할 때는 딴 아이들이 된 것 같은 것처럼 이렇게 너무 부드럽게 이렇게 잘 듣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남자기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제 육아나 아니면 이런 게 잘 안 돼서 그러는 건지.
음. 저 훈육 선생님.
네. 어, 그렇죠. 훈육 선생님.
네, 애들이 제가 딱 훈육하면 진짜 말 잘 듣거든요.
<laughs> 네. 어, 너무 잘 듣죠.
네네. 그러니까 성별의 차이는 아닙니다.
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아, 그럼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어, 두 가지 이유는 훈육은 그야말로 말로 옳고 그름을 가르쳐주는 거거든요. 겁을 주거나 협박하거나 화를 심하게 내거나 하는 걸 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훈육은요, 열 단어를 안 넘어요, 대개.
짧게.
네, 왜냐하면 길어지면 잔소리거든.
아,
예를 들어 뭐 큰애가 동생을 눌렀다. 응? 엄마가 말이야. 밖에 나가서 말이야. 니들 잘 키우려고 말이야.
별거를 다 마음고생을 하고, 어? 그래도 엄마 꾹 참고 여기 오면서 니들 먹으라고 붕어빵도 갖고 왔는데 이거 붕어빵 다 식었네. 아유, 내가 이거 왜 사왔는지 모르겠다. 오면 맨날 싸우고, 아유, 내가 못 살아. 야, 너희들 같은 애들 처음 봤다.
이렇게 해서 끝나. 그러면 엄청 말을 많이 했는데 네, 남는 게 없고 뭐 필요한 얘기는 빠져 있어.
남는 게 없죠.
그래서 열 단어를 넘지 않게 하려면 사람이 살다가 기분 나쁠 때도 있지. 그렇다고 사람을 위해서 누르면 안 되는 거야. 이 정도 딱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아이에 대한 공감도 들어가 있잖아요. 뭐 너도 기분 나쁜 일이 있겠지.
네네네. 네.
그러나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지침이거든요.
음, 음.
이거는 열 단어를 되게 안 넘어요. 이러면 아이들이요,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요, 어려워해요, 부모를. 어려워한다는 거는 존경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맞아요. 거기까지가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 존경하면 부모의 말을 따라요, 아이들이.
어,
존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이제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잘 경험을 하고 배워야 편안한 사람이 되겠죠.
맞아요.
네네네.
네.
네.
선생님, 그, 이게, 어, 밥 먹으면 치카해야지, 아, 집에 들어오면 씻어야지, 기본 생활 습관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생각보다 너무 안 되더라고요.
이를 닦아야 되는, 양치를 해야 되는 그 순간.
네.
그 순간에 잘 안 먹혀요. 그래서 그렇지 않을 때 아이와 얘기를 해서 정하셔야 돼요.
아, 미리.
네, 대화를 할 때는 중요한 이유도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네.
이게 아기 이가 아니라 한 번 이를 다 한번 다시 나면서 이를 다 갈거든, 이를 간다고 하거든. 그러고 나면 다시 안 나.
음,
그만큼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양치하라고 하는 거야. 그럼 저 뭐 좀 더 먹으려고 그러는데 애들이 꼭 그래요.
네.
먹어. 닦고 먹어. 또 닦아.
음, 닦고 먹고 또 닦아?
그러면 어, 왜냐하면 부모들이 되게 양치한 다음에 먹을 걸 안 주니까 애들이 필사적으로 양치를 늦게 하려는 애들도 있어요, 걔 중에는.
음, 음.
그렇게 해서 습관이 되도록. 그리고 또 하나는 치과 가서 선생님하고 상의해 보세요. 요즘 전문의가.
아.
이걸 왜 이렇게 하냐면 이 이라는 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호해 주는 거야. 아이한테 얘기를 좀 해달라고 하고 이렇게 해서 그걸 좀 분명하게 해보세요.
기질에 최대한 맞춰가지고 열심히 키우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장기적으로. 너무 감사해요. 뭔가
제가 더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국가 국민에게 헌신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하늘에 계시는 남편분도 그렇고 저도 국민 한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어, 선생님이 이렇게 덕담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시니까 저희 가족한테 좋은 일만 이제 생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요거 사인도 해드릴게요.
어, 네.
네.
아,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일부러 선생님 이거 오십만 부 발매 리커버 에디션이거든요.
네. 아, 네. 커버, 네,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이걸로 제가 따로 사실은 사왔어요.
네. 네. 어, 감동이다. <laughs> 네. 나머지 책도 제가 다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요?
그럼요. 그럼요.
어, 그런 영광스러운.
그럼요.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하나, 둘, 셋.